안녕하세요, 누구인가? A입니다. 지금 영상을 벌써 세 번째 찍는데 누구 때문일까요? 바로 저 때문이죠. 누구 때문이죠? 누구가 누구지? 누구는 나지. 일단은 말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미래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물을 지금 모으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트레저 레이더 써버릴게요. 그냥 트레저 레이더 그냥 바로 써버리기 클래스. 잠깐만요. 저 덱 좀 바꿀게요. 이 덱이 좀 안 좋더라고. 덱을 제 덱으로 바꿔줍니다. 제 덱은 다 진화를 했기 때문에 클리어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지금 통솔력이 많이 많이 날라가가지고 지금 트레저 레이더를 쓰는 건데, 아, 트레저 레이더 또 안 썼어. 아, 진짜 죄송합니다. 트레저 레이더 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양코. 소리 좀 올릴게요. 딱.
누구 막내도 왔습니다.
안 온다며 아까 전에.
이제 요즘 우리 오빠가 불어를 안 해서요. 불어 영상 잘 못 올리고 있어요.
이제 불을 좀 메탈 약해 빠져. 호우, 메탈 약해 빠져. 제가 방금 지은 노래입니다. 메탈 약해 빠져. 메탈 약해 빠져. 메탈 약해 빠져. 메탈 약해 빠져.
동칩 동칩.
예, 메탈 약해 빠져. <laughs> 제가 이상하신 분들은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냥 영상만 쫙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아, 그럼
알림 설정 딸랑딸랑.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두 번 누르면 안 돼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나이스 보물 얻었고.
구독은 한 번 더, 업은 얼마나 많이 눌러주세요.
일단은 요 보물만 할게요. 노가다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기 싫으니까 영상만 아주 잘 편집하지 마시고 그냥 요것만 최고급 보물로 모아서 가겠습니다. 어딨어? 캄보디아죠, 캄보디아. 캄보디아 참치.
어디야?
아, 근데 여기 좀 짜증나는데, 아, 진짜. 근데 여긴 좀 짜증나기 때문에 트레저 레이더를 쓰고 스피드를 끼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짜증나거든요.
<laughs> 짜증나는 거 빨리 끝나면?
네, 그래서 여기는 일단 초반에는 일단은 기린을 뽑으면 망하죠. 일단 이거 한번 올려줍니다. 그리고 그냥 성을 패면 성을 그냥 사정없이 두드려 패줍니다. 그게 바로 저의 비법이에요. 성을 사정없이 두드려 패주면 됩니다. 그냥 보르본 바로 뽑아주시고, 보르본!
캥거루 저 너무 좋습니다. 캥거루. 야, 캥거루 저 너무 좋아해요. 왠 줄 알아요? 돈을 겁나게 많이 주거든요. 죽지마. 죽지마, 보르보나. 보르보나 제발 죽지마. 보르보나 너 죽으면 망해. 네, 카이 바로 뽑아주시고요. 칼이 한방 컷. 한방 컷이 안 난다고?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이건. 아, 정신이 없어서.
당연히 말이 안 되죠.
아, 스피드 좀 끌게요. 나이스. 아, 내가 왜 이걸 올렸지? 안 돼.
스피드 꺼요?
아니야, 끄지 마. 네, 바로 그냥 무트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무트, 고무! 아, 나와라, 고무! 나의 친구 고무! 쓸데없는 데다 공격 썼죠? 망했다. 어쨌든 지금 이렇게 카이를 또 하나 더 뽑아주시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나방이 나오면은 바로 그냥 대포를 쏴줄게요. 그냥 왜냐면요, 그냥 대포를 쏘고 싶어서 쏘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쟤네들은 그냥 짜증나기 때문에 그냥 두드러 패주면 됩니다. 아주 잘. 그냥 아주 잘 이렇게 두드러 패주면 돼요. 그냥. 아, 짜증나는데. 아, 다시 와도 짜증나. 짜증나. 아, 속도 때문에 짜증나. 아, 속도 때문에 짜증나. 아, 바로 죽어버렸죠? 그럼 끝난 거예요. 간단. 참 쉽죠잉. 나이스 블루 크리스탈 발동! 네, 블루 크리스탈이 66% 발동했는데 요거랑 요거랑 요것만 좀 더 모으면 좋겠지만 안 모으겠습니다. 그리고 파워업에서
저 크리스탈은 제 거 하겠습니다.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외쳐버리세요. 일단은 얘를 좀 진화시키고 싶은데 시킬 수가 없네. 어쨌든 바로바로 달을 가보도록 달이래. 심해의 소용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는 그냥 도령 끼고 갈게요. 도령 끼고 또 뭐 끼고 가지가 없네. 리더십 한 개 좀 써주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크리스탈이 발동했기 때문에 아, 캐릭터 공격력 높여주는 거 쓸걸. 일단은 고방은 3고방이 좋을 것 같아요. 고방은 일단 3고방으로 데려왔습니다. 네, 일단 3고 대머리군이 나와요.
뭐 나오는지 아세요?
대머리군. 대가리군도 대머리인데 대머리군이 나와요.
대머리 대가리군.
정답. 일단
아주 못생긴 군이죠?
일단 처음에는 일단 3고방 뽑아주시고요. 돈을 모아주세요. 3고방 뽑으면서. 아, 이제 펭귄이 나왔죠. 펭귄이 나오면 이제 고방을 벽 하나로 줄여줍니다. 그리고 울실에 있으신 분들은 울실에 뽑으시고, 일단은 저는 울실에가 없는 분들을 위해서 강무트를 뽑아줄게요.
아, 고무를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고무. 나 이제 고방을 이제부터 이제 고방 진짜 많이 뽑아야 돼요. 그 다음 저는 그냥 사정이 고방 끊기면은 망합니다. 여기서 고방 끊기잖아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고방을 끊기면은 저는 그냥 고방이 끊기면은 망합니다. 고방을 3고방으로 하시고 무트 지켜야 돼요. 무트 지켜야 돼요. 무트 지켜야 돼요. 고방 끊기면 안 됩니다. 고방 절대로 끊기면 안 돼요. 고방 끊기면 망합니다. 여기서. 바로 일단 카이 뽑을게요. 사정 안 봐줘. 네, 일단은 그냥 사정은 알아서 그냥 울시레 잘 뽑으시고요. 다른 울시레가 있으실 분들은 다른 울시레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냥 아 진짜 사고방 데려올걸. 아 진짜 괜히 상고방 데려왔어.
저기 무슨 소리가 들리겠죠?
네, 좀 있으면 이제 대머리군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대가리 대머리군.
자, 일단은 살아남기 걸렸죠? 이러면은 제가 거의 죽은 겁니다. 왜냐면 대포 쏴주면 바로 죽거든요. 따 생냐. 아, 또 짜증나는 소라게 또 나왔죠? 자, 카이가 멈췄습니다. 그 말은 카이가 맞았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카이가 안 맞게 잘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고방을 끊기면 망하기 때문에 고방은 안 끊기기, 최대한 안 끊기면 됩니다. 그냥 비법, 고방을 안 끊기게 하라. 모트를 지키면 되겠는데, 얘들아, 모트를 보호하자. 모트를 보호하자.
제가 왔습니다.
야, 모트를 보호합시다.
벌써 대가리군이 왔군요.
모트를. 아, 아마겟돈 보호하기 좀 힘든데, 아마겟돈은 보호하기 좀 힘듦으로.
대가리군만 깨면 되는데
아, 따띠다, 따띠다, 따띠다디, 따띠다, 따따, 띠다, 따디다, 따따, 띠다, 띠다.
이거 보는 여자이신 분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What?
있을 수도 있겠죠?
따따따다띠. 자, 카이야, 제발 공격 가자! 야, 카이야, 제발 공격 들어가자! 아, 때린 거 맞아? 때린 거 맞겠지, 아마도? 아, 고방 끊기면 망해요. 고방 끊기면 망해요. 고방 끊기면 망해요. 끊기면 망해. 아, 야, 고방아, 제발, 고방아, 제발 빨리 좀 들어와, 빨리 좀! 빨리 좀 들어와, 제발, 고방아! 안 돼! 아마겟돈 지켜야 돼요. 보르본도 지켜야 되고요. 지킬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방을 빨리 뽑아줬는데 대포를 일단 살짝 밀어주고, 그리고 바로 강모트 뽑아주나 고모트 뽑아줍니다. 고모트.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휘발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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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발유. 무트 갑니다. 무트 가요, 무트 가요. 아, 무트 공격 못했죠. 아, 어떡해요. 아마겟돈 죽었어요. 아마겟돈 죽었고. 아, 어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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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요. 아, 고방이야. 고방 끊기면 망하는데. 아, 그래, 고방 끊기면 망해요. 진짜로 망합니다. 고방 끊기면 진짜로 망하기 때문에 고방을 빨리빨리 뽑아줘야 되는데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요. 카이 뽑기도 무섭다 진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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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제발 제발 무트야, 제발 무트야, 제발. 너에게 행운을 빈다 카이야. 카이야, 일단 잡몸들 좀 다 처리해줘. 딴딴딴 강모 지금 두 번째 뽑았어요. 고모 지금 두 번째 뽑았는데 지금 안 죽고 있어요. 딴 디단 딴 딴 디단 딴 디단 딴 딴 디단 디다디 다디다디다. 공격 들어갑니다. 안돼, 공격 들어갑니다. 진짜, 진짜 공격 들어갑니다 이제.
고무가 공격이 커졌다가 작아지잖아요.
속도가 좀 느려가지고.
전 그게 정말 신기해요.
예. <laughs> 게임이니까 그렇죠. 제발 죽어, 좀 죽어. 아니 왜 공격하려고 그러면 죽는데 진짜로. 그것만 때리고 죽지 진짜. 안돼. 이제 막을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 그냥 졌습니다.
힘의 소용돌이 깰 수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졌어요 그냥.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로 패배.
패배.
아니, 이게 너무 어려울 거예요.
이야.
아직 여기 안 오신 분도 있긴 하겠지만
66%. 와, 66%, 66%, 66%, 66%, 66%. 어떡할 거야, 양코들아. 대문. 대문 열면 뭐 또 안 주나요?
그러겠죠? 아마도.
와, 8.7 업데이트. 기념으로 제가 좀 뭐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핵폭탄 대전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폭탄 대전쟁은 좀 어렵기 때문에 아시마 작전에 들어가서 이걸 들어가서 제가 못 얻은 걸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 10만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물에서 고에너지 뻔. 아, 잠깐만요. 이거 말고 잠깐만. 미안해. 잠깐만요. 이거 말고 뭐 깰까?
정열의 나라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마른 정원. 몇 개죠? 1, 2, 3, 4, 5, 6, 7. 마지막 전 스테이지네요. 바로 메마른 정원. 플레이! 일단 메마른 정원에서는 일단은 그냥 아무것도 안 뽑아주면 이깁니다. 나 진짜로 진짜로 아무것도 안 뽑아주면 이겨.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아무것도 안 뽑아주면 이긴다니까? 상대팀이 이겨. 아무것도 안 뽑아주면. 맞지? <laughs> 네, 그냥 장난 좀 쳐봤고 그냥 바로 기린 출동. 아, 지금 카이 뽑고 바로 올려줄게요. 와, 진짜 카이가 몸빵이 진짜 제대로 되기 때문에 울시리를 몸빵으로 쓰는 사람이 어딨냐고 지금 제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냥 귀찮아요.
공격도 잘하고.
일단 귀찮아요, 그냥. 귀찮아요, 그냥.
죄송합니다.
딴 건 없고 그냥 귀찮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니 지금 지금 고무 뽑아주시고요. 왜 이렇게 얘네들만 뽑으시냐고요? 고방 뽑을까요? 고방? 고방을 뽑겠습니다. 그러면 아, 대포로 한 방에 멋있게 끝내줄라 했는데 진짜.
또 검은 강아지가 나왔죠? 카이 한 방입니다. 카이가 때리면 한 방이라고.
띠라리 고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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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
아, 근데 제가 좀
이제부터 이제 기린만 뽑을 거예요. 이제부터 고방은 기린만 뽑고
길만 보는데요.
지금 아마겟돈 뽑으면 망하죠. 그래서 보르본을 뽑아보도록 하겠다. 보르본. 보르본 나와라, 보르본. 보르본 나와라, 보르본. 보르본 빨리 나와주세요. 보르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는 봤죠? 터치해버렸다. 일단 얘는 봤죠? 나 카이도 공격 모션 받고 보르본 크기 보세요, 여러분들. 기가 막히면 아까 전에 봤구나. 죄송합니다, 님들. 야, 고방 어쩌다 다 죽었어. 대포로 밀어주겠다. 자, 고모트 공격하죠? 그냥 고양이 무트라 하라고요? 네, 알았어요. 그냥 고양이 무트랑 할게요. 누구랑 이야기하는 거냐고요? 제 머릿속과 이야기하는 거예요. 수고. 잠깐만요. 일단 아마겟돈을 뽑은 이유는 그냥 성 빨리 때리라고, 그냥 성 빨리 푸시밥 푸시밥 하라고 때린 건데, 아, 보낸 건데, 아, 말실수를 오늘 왜 이렇게 자주 하나. 일단 요거 빼고 요거 하고 바로 영상 마무리 지도록 하겠습니다. 때가 되면 90개로 막 뽑고 싶은데.
일단 플라워 진화 영상도 올리긴 올릴 건데 한 지금 진화할까요? 근데 플라워, 그래서 플라워 진화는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는 게 낫겠죠? 어떻게 되는지.
플라워 진화 저 알고 있긴 한데 말하진 않겠습니다.
뭔데요?
여러분들이 얘 한번 써볼까요? 저 얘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진짜 레알로다가 한 번도 안 써봤어요.
파워만 하네요.
그래서 달의 고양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공격인지 궁금하네요. 그래서 어디다 써보냐면 전설의 시작 별 1개짜리 1스테이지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를 흔들다. 돼지를 흔들다. 일단 덱 1, 2에서 찾기 해가지고 EX였죠. 아까 전에 걔가 EX 능력이 없었죠? EX 왜 없냐? 오케이, 여기 있다. 뭐를 뺄까요? 얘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태권도를 빼요.
일단 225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만 보낼게요. 달의 고양이 이게 어떠지? 저 진짜 레알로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뭐지? 완두콩 들고 있네. 여기서 고양이 나오나요, 설마? 고양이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럴 것 같다고요.
좋은 건가 쓰레기인가 모르겠네. 이벤트 얘를 다 가볼까요? 헛 태권도 헛 헛 헛. 나는 태권도 양코 헛 헛 코리아 헛 헛 헛 헛. 나는 운동화 양코. 운동화 양코 아니고 운동회 양코예요. 나는 도둑. 너의 물건을 훔치러 왔다. 난 너의 도둑. 너의 물건을 훔치러 왔다. 너의 물건 빨리 내놔. 네 물건 빨리 내놔. 네 물건 내놔. 내가 훔쳐갈 거야. 내 구독 내놔. 내가 훔쳐갈 거야. 뜨허. 내 플라워 보여드릴게요. 다다다다다다다다. 저도 처음에 플라워가 저 처음에 진짜로 레알로 저 처음에 플라워가 지금 깨트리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짝짝하니까 플라워가 막 춤을 추면서 공격하더라고요. 고양이 좀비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미 뽑았구나. 헛? 일단은 짝짝짝짝짝짝. 선생님! 저 왔어요. 헛! 빨리 가야겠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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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으면 안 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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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짝짝짝짝짝짝. 뭐하냐? 태권도가 사거리가 좀 있네요. 몰랐는데 태권도가 사거리가 좀 있네요. 참수 획득.
네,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안녕 하기 직전에 제가 뭐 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것은 바로
보여드릴게요.
초심박스. 어? 아, 이미 받았구나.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